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육홀릭님으로부터 소개가 되고 있는 콩콩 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첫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그 기념으로 자구나 아니면 밭에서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을 좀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이 아이는 머큐리라고 하는데요. 이 모주가 좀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인데 색깔도 예쁘고 손톱도 진하게 나왔어요. 얘 자구를 저렴하게 드릴게요. 이게 원래 한 15만원 정도 받아야 되는데 자구를 오늘 기념으로 3만원에 제가 커팅해서 드릴게요. 커팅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머큐리 3만원요. 두 번째 아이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이 초창기 오리지널 피델리오고요. 대형종이고 물도 아주 예쁘게 들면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도 여기 자구를 커팅해서 제가 기념으로 커팅해 가지고 드릴게요. 피델리오 자구. 예, 얘도 한 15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5만원에 여러분들에게 커팅을 해서 드릴게요. 피델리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아이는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로라클론 A 타입이고요. 이 아이는 물이 요렇게 물이 들어요. 요렇게 아주 빨갛게, 예, 엄청 예쁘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얘도 크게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고요. 색깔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자구가 한 15만원씩은 제가 받아야 되는데 오늘 요 두 아이를 하나에 5만원씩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게요. 오늘은 기념, 첫 방송 기념이라 그냥 요렇게, 예, 저렴하게 드릴게요. 네, 로라클론입니다. 네 번째는요, 이 호주마리아, 초창기 호주마리아, 오리지널 호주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까맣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군생, 완전 군생으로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 이 아이도 제가 여기 커팅을 해서 밭에 지금 심어 놨거든요. 잠시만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요. 뿌리가 지금 내렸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커팅 해 가지고 지금 따로 심어 놨는데 좀 엄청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이 아이도 제가 5만원에 드릴게요. 50만원에. 네, 이것도 한 15만원 정도 받아야 되는데, 예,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게요. 호주 마리아입니다. 다섯 번째는 SP 백금요. SP 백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예, 금하면 그냥 기본으로 한 10만원 이상은 무조건 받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4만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 커팅 해 가지고 제가 드리겠습니다. 4만원요. SP 백금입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요, 곰마리아입니다. 초창기 곰마리아. 예, 잎장이 엄청나게 커요. 예, 잎장도 크고, 예, 자구도 많이 달려 가지고 요 아이를 제가 커팅을 해서 드릴게요. 예, 요 아이 곰마리아, 초창기 곰마리아고요. 네, 아주 잎장이 엄청 큰 애예요. 요 아이를 2만원에 제가 드릴게요. 2만원에요. 네, 이렇게, 예, 곰마리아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아주 땡땡하게 다져진 아이고요. 이렇게 검게, 예, 라인이 검게 변하고 있어요. 예, 그냥 일반 이런 물개인하고는 좀 틀려 가지고, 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 다져진 아이를, 예, 오늘은 3만원에 드릴게요. 일곱 번째 몰개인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요, 홍해라는 아이예요. 홍해. 예, 홍해. 시중에는 거의 없는 아이죠. 이 아이도. 예, 이렇게 대형종으로 크게 큰 아이고요. 이렇게 잎장이 안에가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예, 좀 흔히 볼 수 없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요, 이렇게 밭에서 지금 뿌리 내려 가지고 잘 크고 있어요. 홍해. 네. 네, 이렇게 크게 키우시면 아주 예뻐요. 홍해. 처음 저도 많이 본 아이는 아니고요. 이렇게 흔하지 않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3만원에 드릴게요. 홍해입니다. 다음 아홉 번째 9번은요, 한스 봉황이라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봉황처럼 안에가 이렇게 오므라지면서 크는, 봉황 중에서 아주, 한스 중에서는 아주 예쁜 한스예요. 네, 이 아이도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한스 봉황. 네, 봉황이라고 하면 좀 가격대가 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4만원에 저렴하게 드릴게요. 네, 키워보시면 아주 매력 있는 아이예요. 봉황입니다. 열 번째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어렸을 때 제가 밭에서 키운 아이인데요. 크기는 한 8cm 정도 나오고요. 예, 이렇게 뗀뗀하게 예쁘게 물도 잘 들었고요. 예, 이렇게 이 아이도 한 8만원, 9만원 가는 아이인데요. 제가 3만원에 밭에서 이렇게 뽑아서 여러분께 드릴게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요. 3만원입니다. 11번은요. 11번은 마제스타입니다. 마제스타. 며칠 전에 제가 마제스타 대품을 판매를 한 적이 있는데요. 네, 그 아이 중에 요 하나가 자구입니다. 네, 마제스타 자구요. 네, 아주 예쁘고요. 카리스마도 있고 작지만 아주 매력이 있어요. 네, 마제스타 5만원입니다. 네, 5만원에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12번은요, 에버굿이라는 아이고요. 예, 시중에 많이 없는 아이고요. 라인이 엄청 검해지는 아이예요. 예, 이 아이도 한 몸값을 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모주 큰 거는 막 7, 80만원씩 가는 그런 거한 아이인데, 오늘은 제가 그 아이 자구를 이렇게 뿌리도 내려 가지고 예쁘게 큰 아이를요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에버굿이요. 예, 시중에 많이 없는 그런 아이예요. 예, 크면 아주 예뻐요. 에버굿입니다. 예, 이 아이는 에보니 금입니다. 에보니 금. 예, 에보니 금이고요. 이 아이는 모주입니다. 이 아이는 모주이고요. 이 아이가 판매할 아이인데요. 그 모주의 짜구입니다. 이렇게 뿌리 내려 가지고 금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후발성입니다. 후발성이고 금도 지금 안에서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이 정도면 이 아이도 한 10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4만원에 여러분들께 드릴게요. 예, 첫 방송 기념이라 예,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게요. 에보니 금입니다.
이 아이는 링고스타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금이에요. 금으로 키운 아이인데 자구가 한 3개 정도 달렸는데 이렇게 띄어가지고 제가 심어서 이렇게 뿌리 내린 아이고요. 엄청 환엽으로 크는 아이고 진짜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를 제가 3만원에 드릴게요. 3만원에. 예, 크면 아주 진짜 예쁜, 맑고 되게 예쁜 아이예요. 링고스타요. 예, 그리고 오늘 마지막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SP 백봉윤 금이고요. 예, 좀 작지만 얘가 금이 되게 잘 들은 아이고 되게 예뻐요. 예, 또 건강하기도 하고 좀 키우면 얘도 한 인물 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금이 진짜 잘 든 아이고요. 예, 이 아이는 제가 10만원에 드릴게요. 예, 오늘 마지막 아이고, 대체적으로 오늘 좀 그렇게 큰 대품들은 아니고 좀 이렇게 좀 작은 애들이에요. 그래도 예, 좀 가격대가 좀 있는 애들을 이렇게 좀 첫 방송 기념으로 이렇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